어, 기대 못했는데 받게 돼서 진짜 너무 좋고요. 저희 팀이 또 최우수상도 받게 돼서 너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
아.
네, 감사합니다. 뽑아주셔서.
어, 맥심 하게 되면서 처음에는 커피에 관심도 되게 없었고 했는데 활동 계속 하다 보고 공장 견학도 갔다 오고 하다 보니까 커피에 대한 뭐 관심도 많이 생기고 맥심에 대해서 좀 더 확실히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.
어, 우선 제가 이렇게 우수 커피라이터로 뽑힐 줄 몰랐는데 정말 뽑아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어, 맥심 커피에 대한 애정과 그리고 대학생의 열정이 만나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저 식품 마케터의 꿈을 가지고 대학교 사 학년 막학기 어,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도전한 대외 활동이었는데요. 이렇게 최우수 활동자에 선정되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. 실제로 활동을 하면서 실무진 분들과 이렇게 멘토링을 함으로써 실무진들의 경험도 얻을 수 있고 굉장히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.